쇼피코리아 법인은 오 주년이고 사업을 시작한 건 구 년 차예요. 예전에 한국에서 쇼피의 인지도는 낮았는데 동남아 현지에서는 입지가 강했어요. 한국 제품에 대해서는 수요가 높아서 저희 한국 사업에 대해서 거는 기대가 컸죠. 아예 시장을 새로 개척한다고 생각하고 시작했어요. 단 한 명의 셀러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거든요. 실무진 레벨에서 해결이 안 되는 문제는 꼭 저한테도 다 알려달라고 했어요. 셀러분들의 컴플레인, 질문 정말 많이 받았어요. 그런 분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저희 쇼피를 통해서 이루고 싶다? 이런 열정과 절박함이 피부로 막 느껴지는 거죠. 그래서 윈윈 원칙을 항상 생각해요. 이, 삼 년 반짝 사업하고 사라질 게 아니니까 저희는 셀러들하고 같이 성장하자. 그렇게 우선순위를 정한 거죠. 저희가 top이에요. 한국발 동남아 진출 플랫폼 중에서도 주문수 일 등이고, 그리고 한국발 역직구 플랫폼을 통틀어서도 top tier가 됐습니다. 저희는 한국 기업들이 가장 효율적으로, 가장 빠르게, 가장 큰 스케일로 해외에 진출하도록 만드는 게 목표예요. 그 시장에 진출할 마음이 없었던 기업들까지도 이렇게 시도해볼까 생각하게 만드는 거. 물론 경쟁자들은 앞으로 더 늘겠지만 어, 따라오기가 쉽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시스템, 물류 채널 이런 부분도 그렇지만 오 년 동안 만들어 온 저희 팀, 사람들의 문화와 역량은 정말 따라오기 힘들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. 제일 뿌듯한 순간이요. 셀러분들이 쇼피로 돈 많이 버시는 거 볼 때요.